자, 오십사 페이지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이 되도록 하는 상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는 부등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범위를 잘 해서 어떻게 어떤 게 어떤 게 포함 관계된 걸 찾아서 부등식으로 풀면 됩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P는 이렇게 돼 있죠? 근데 Q가 결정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돼야 돼요. 자, P는 결정나 있는 것부터 결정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얘 P예요. Q는 그러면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려면 Q가 더 큰 범주에 속해야 돼요. Q가 바깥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A는 양수라고 했습니다. 왜 이 조건이 안 나오면 어, A가 음수면은 이렇게 부등식을 풀어야 되거든요. 맞죠? A가 음수라면. 그래서 헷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편하게 마이너스 A를 왼쪽에 써주면 돼요. 자, 그럼 우린 뭐만 보면 됩니까? 여기만 살펴보면 되는데, 즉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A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자, 그럼 이 조건 위에는 A가 일 이렇게 되죠? 밑에 건 이거죠? 맞죠? 이거 부등호 바뀌면서 그러면 음, 일도 있고요, 이도 있고요. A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자, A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공통된 범위는 이 범위가 되겠죠? 정답은 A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해볼게요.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으로 해볼게요. 그럼 자, P는 결정나 있고요. 자, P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Q는 그러면 더 안쪽에 있어야 되겠네요. 얘 P면 Q는 더 안쪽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만 보면 되죠? 마찬가지로 이쪽만. 이번엔 마이너스 A가 더 크고요. 이쪽 이렇게 되죠? 자, 그럼 A는 음, 이 부등호 방 바뀌죠? 일보다 작거나 같고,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이보다 작은 쪽, 자, A가 일보다 작은 쪽 겹치는 부분은 답은 그러면 A가 일, 일 이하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칠 번, 팔 번. 자, 다 풀고 문제를 동영상 재생해 주세요. 먼저 푸세요. 자, 여러분들 다 푸셨나요? 다 풀고 보셔야 돼요. 필요 조건이래요. 자, 이거부터 해볼게요. 자, 절대값 풀리면서 양쪽으로 해줍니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죠. <laughs> 자, 그러면 자, x가 사 이하이죠. 얘가 p라고 생각하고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면 p가 더 큰 범주고 q가 더 작은 범주에 속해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Q가. 그래야지 필요 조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쪽을 살펴주면 됩니다. 이 플러스 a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양수 a의 최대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칠 번 보겠습니다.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거는 이쪽 방, 진리집합은 x는 마이너스 삼이고요. 이쪽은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이 두 개 나와야 되는데 그럼 하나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똑같아야 되니까. 즉 증분을 가져야 된다는 거네요. 이렇게 돼야지 얘가 완벽하게 되겠죠. 자, 전개하면 자, b의 값이 구고요. a 값이 육입니다. 그래서 b 빼기 a 값은 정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자, 유제 팔 번 볼게요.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자, 그래서 p는 q에 들어가야 돼요. p는 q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근데 구멍 뚫려 있습니다. 얘도. 맞죠? p는 q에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 r이기 위한 필요 조건. r은 그러면 어디 있어야 돼요? 여기 r에 있어야 돼요. r은 이렇게. 알겠죠? r이. 자, 그러면 p부터 이런 그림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즉 r보다는 p가 크고 p보다는 q가 커야지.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맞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그 다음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런 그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좀 해줄게요. 일단 제대로 나와 있는 것부터 할까요? R은 이렇게 멀쩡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멀쩡히 나와 있는 거를 먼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R이죠. R. 제일 작아야 돼요. 자, P. P가 두 번째 있어야 되죠. P는 마이너스 육 여기, 어, 맞네. 마이너스 육 여기 있고요. 그럼 이쪽에 A가 있어야 되겠네. 이게 Q가, P가 되겠죠. 그럼 마지막 R은 어떻게 되게 되겠냐? 아, Q는 어떻게 되냐? Q, 제일 큰 Q는 Q가 다 감싸놔야 돼요. 근데 B가 B 이상이래. B가 이쪽에 있어야 되고 이렇게 돼서 완성이 돼야지 P, Q, R 이런 형태가 다 되죠. R이 P에 포함되고 P는 Q에 포함되고 됐죠? 자, 그럼 우리 이 부등식 풀어주면 됩니다. 얘는 같이 구멍이 뚫려 있죠? 구멍 이쪽도 구멍이 뚫려 있고 이쪽도 구멍이 뚫려 있고, 그럼 같거나 작거나 같아 해도 됩니다. 그래서 B의 최소가, 최대값은 마이너스 육이고요. 이쪽이죠? 자, 사보다 A가 커야 되는데 같으면 안 돼요. 이쪽이 구멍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새까만 부분을 감싸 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A는 이게 들어가면 안 돼요. 무조건 커야 돼요. 그래서 A는 오가 되겠죠. 정수라고 했으니까. 됐나요? 자, 그래서 A는 오, B는 마이너스 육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대표형 사 번은 이, 또 집합으로 이용해서 푸는 게 좋아요. 집합으로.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면요. P보다는 Q가 더 큰 범주 이쪽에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거 볼게요. Q가 뭐 이렇게 된 거니까 교집합하면 당연히 P가 돼야죠. 합집합하면 뭐가 돼요? Q가 돼야죠. 자, 이거는 드모르간을 사용하면 이렇게 생각해야죠. P 합집합 Q의 여집합이죠. 그러면 Q의 여집합이 되죠. 이게 틀렸죠? 자, 요거는 Q 차집합 P죠. 자, Q에서 차집합 P를 하면 이 도너츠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공집합은 아닙니다. 자, 드모르간 할게요. 자, 볼게요. 자, Q 여집합, 교집합, P가 되겠죠. 요 차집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요 차집합을 바꿔준 겁니다. 차집, 여기 부분을요. 됐죠? 그럼 이게 뭘 의미합니까? P 교집합 Q의 여집합이죠. P 차집합 Q가 돼요. 자, P에서 Q를 빼면 작은 거에서 큰 거 뺀 거죠. 그럼 공집합이 됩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푸세요. 구 번, 십 번, 십일 번 다 푸시고, 어, 풀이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푸셨나요? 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에요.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됐나요? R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아이고, R은 더 제일 조그맣게 있겠네요. R이 제일 조그맣게 요 안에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런 포함 관계가 되는 거죠. R, P, Q. 아, R, Q, P. 됐죠? 그래서 R, R, Q, P 찾으면 되네. 음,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유제 십 번 볼게요. 자, 요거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 합집합을 했는데 합집합이랑 큰 게 나와야 돼요. 그럼 P보다는 R이 더 큽니다. 맞죠? 자, Q하고 R은 자, 공집합이래요. Q하고 R은 서로, 어, 묶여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서로 소기 때문에. 자, 그리고 볼게요. not Q는 R이기 위한, not Q는요, 어, 좀 큰 부분입니다. not Q는 어디가 되냐면 Q가 아닌 부분이기 때문에 이만큼이 not Q가 되는 거예요. 그쵸? not Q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겠죠. 필요할 땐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거는 필요 조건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not Q는 필요, 필요 조건이다. 그 다음 not R은 not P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에요? not R은 어떤 건지 볼까요? 이것도 볼게요.
Not R은 어디를 의미합니까? Not R은? Not R은 이만큼 의미하죠. 등호로 바꾸는 게 더 편한데 한번 할게요. Not R은 자, 뭐이기 위한? Not P이기 위한. Not P는요 더 커요, 더. Not P는 이만큼이죠. Not P가 좀 더 크죠? 자, 노란 게 보라돌이에 그대로 포함되죠. 충분히 쑥 들어가죠. 충분 조건이 됩니다. 이런 거 풀 때는 요거보다는 요렇게 P는 R이기 위한으로 푸는 게 좋죠. 대우 이용해서. 자, Q는 not P이기 위한. 자, Q는 not P이기 위한을 볼게요. 자, Q, Q, Q. Q는 여기 있죠? Q는 not P. Not P는 이만큼이죠. Not P. Q는 이쪽이고 not P는 이만큼이에요. 그렇죠? Q는 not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죠. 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유제 십일 번 보겠습니다. 자, P 합집합 Q는 전체 집합이다. 근데 P하고 겹치는 게 없대요. 그럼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쪽 부분이 전부 P예요. 이쪽 부분이 전부 Q입니다. 겹치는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얘는 Q의 여집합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얘는 P의 여집합이 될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오케이. 자, 그럼 P는 not Q이기 위한, P는 not Q이기 위한. 똑같은 게 똑같은 걸로 가죠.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럼 무슨 조건이 되겠어요? 당연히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제 십일 번은 필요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됐죠?